반갑습니다. 인사드립니다. 강마입니다. 드디어 이번 주 사 주차 경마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네, 이번 주가 아, 정말 어, 배당이 많이 터지지는 않았지만 어, 요소 요소에서 어, 좀, 아, 뭐라고 할까, 편성에 대한 그 정확한 진단을 해드렸는데도 불구하고 좀 아쉬움은 남습니다. 자, 하지만 아, 일요 경마에서 이제 마지막, 사실상 마지막 경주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십 경주에서 어, 힐링, 힐, 힐링 헤이븐, 어, 제 생각보다 배당이 한 삼, 사십 배 나올 줄 알았는데 대, 인기 일 위에 붙여서, 어, 너무 적게 나와서 좀 당혹스럽긴 해요. 네, 이십이 배라는 배당이 나왔고, 거미블루라는 마필이 또 강력하게 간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사실상 인기 일 위에 붙여서 노림수 대가리가 모두 전부 다 입상해주면서, 어, 삼복이 백육 배 형성이 됐습니다. 잘 마무리가 됐다. 아, 다행히 그래도 잘 마무리가 됐다고 생각하고요. 어, 좀 아쉬웠던 경주가 이, 있지만 그래도, 어, 삼버그에서 적중이 나왔어요. 예, 인기도 십이, 그 배당판을 좀 그 잘 보시는 분들은 아, 왜 메타브이가 인기도가 왜 삼 위까지 팔릴까? 많이 팔렸거든요. 인기만데. 그 다음에 레인큐라는 마필도 사실 배당이 많이 나와야 되는데 현장에서 이십 배까지 뚫리면서 배당 마치고는 바람이 많이 불었어요. 칠이. 아, 그래서 조금 제가 너무 메리트가 없는 게 아니라는 생각을 해가지고 좀 뒤로 돌려놨는데, 어찌됐건 굉장히 눈에 띄는 마필이었어요. 두 마리 더, 전부 다. 그러다 보니까 탑큐를 세게 본 상황에서는 완전 상한가가 나왔다라는 거죠. 그죠? 열하나도 이빠이 가는 인기마, 어, 칠은 이빠이 팔려는, 더 많이 팔리는, 원래는 인기 구 위권 정도 되는, 되는 말이 인기 육 위까지 팔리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조금 센스 있는 사람, 좀 센, 감각 있는 사람이라면 요 일, 열하나 칠 막, 아, 그 후, 그 후차권으로 반드시, 예, 가져갈 수밖에 없었다라는 거죠. 팔이 삼 착하면서 삼복이 무려 팔백십일 배라는 적지 않은 배당을 적중을 해드렸어요. 만세 불렀었죠. 현장에서 완전히 저는요. 이, 이 경주는 정말 기분이 여기서부터, 하지만 예상을 해야 되니까 흥분을 가라앉히고, 자, 그 다음 경주 역시 대성돌풍이 삼 착하면서 삼복이 육백오십육 배가, 아, 나왔습니다. 아쉽게도 육 위 폭탄마가 들어와서 아, 큰 재미를 보지 못했지만 이렇게 적중, 강력한 마필이 입상을 해줬고, 역시 폭탄이었죠. 대성돌풍도.
어, 이번 주 적중 내역 중에서 토요일 날은 구십오 배가 괜찮았었고 삼보구 많은 구구를 맞춰드렸고, 역시 금요일 날에 에, 최대 A급 승부처가 구십구 배를 적중을 해드리면서 인기도가 이 위, 어, 상당히 좀 시작이 좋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번 주는 최대 승부처가 시작이 일단 좋았고 마무리가 좋았다. 그러니까 시작과 마무리가 상당히 좋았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중간에 내용도 그렇게 나쁘지 않았기 때문에 에, 한 주 경마 그렇게 아, 약간 중간에 어렵게 흘러간 부분이 있었지만 아, 나름대로 준비 상태, 준비를 한 부분의 결과치를 또 만들어낸 경우를 만들어내 드렸고요. 자, 일단 다음 주는 야간 경마가 시작이 됩니다. 정상적으로, 어, 시행이 되지 않고, 어, 좀 늦게 예, 하니까요. 그 점을 좀, 어, 숙지해 주시고, 뭐 일요일 날은 야간 경마라 하더라도, 어, 주간 경마가 시행이 되잖아요. 일요일 날은 그 점 또 숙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야간 경마 준비 철저해서 뭐 기도하는 마음으로 항상 준비하거든요. 예상, 왜냐면 제가 아무리 열심히 준비한다 하더라도 변수가 워낙 많기 때문에 항상 기도하는 마음, 예상하는 항상 기도하는 마음, 항상 만반의 준비는 해두지만 항상 기도하는 마음으로 준비를 합니다. 이번 주 야간 경마에 대한 철저한 대비 책 마련해서 반드시 승리할 수 있는 경마 주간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또 팔월달 경마의 마지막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에, 경마일이 되, 경마 주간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